안녕하십니까. 약 없는 세상 건강백세 행복회를 만들어가는 몸짱의사 건강백세 나박사TV입니다. 오늘부터 1편에서 8편까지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청소년 흡연 문제와 마약 중독의 문제점의 심각성을 알리고 정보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부터 1편에서 8편까지 함께 하실 원종하 교수님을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원종하 교수님께서는 인제대학교 현직 교수님으로 계시고 금연교육연구소장을 겸하고 계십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특별히 우리 나용승 박사님을 모시고 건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예.
특별히 청소년 건강에 대해서 오늘 집중적으로 탐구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나용승 박사님 자기 소개를 조금 간단하게 하실까요?
예. 저는 의사 생활 한 30년 정도 한 현직 의사입니다. 그리고 요즘은 운동할래 병원 갈래라는 책을 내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유튜브를 통해서 또는 강의를 통해서 자주 만나고 있습니다. 이제는 약물보다는 운동과 식단 관련한 그런 강의를 많이 하고 다니는 좀 특별한 일을 하고 있는 의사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주 바쁘신데 불구하고 오늘 원종하의 현문현답 유튜브하고 건강백세 나박사 TV 유튜브가 처음으로 콜라보레이션, 지금 협업을 하고 있는 시간인데요. 아마 이 채널을 보시면 건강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건강이 왜 소중한지, 의사임에도 불구하고 약물이나 치료, 처치보다는 건강을 통해서 정말 100세까지 건강하게 살아가는 그 우리 삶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적으로 뛰고 계시는데요. 특별히 또 메포츠라고 하는 그런 어떤 의학과 스포츠가 결합된 그런 어떤 뭐라 그럴까요? 사회적인 무브먼트를 지금 일으키고 계시는데요. 메포츠 운동에 대해서도 그런 무브먼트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예, 아마도 여러분들 메포츠라는 단어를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일 겁니다. 이거는 제가 의학과 스포츠를 합쳐놓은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의학의 메디칼의 메자를 앞에 우리가 닦고 스포츠의 그 두 글자를 합성을 해서 메포츠, 즉 의학 스포츠라는 개념이 질병을 치료하고 예방을 하는데 운동을 사용을 해서 그렇게 질병을 치료하고 예방을 하겠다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네, 좋습니다. 아마 오늘의 이 유튜브 목적을 아마 좀 첫 스타트 하는 시점에서 들으셨으면 다 이해를 하셨을 건데요. 시간 관계상 그냥 본론으로 훅 한번 들어가 볼까 합니다. 특별히 의사가 운동을 강조하는 이유가 있을 텐데요. 원장님, 특별히 인간에게 운동이 왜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리 인체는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여러분들 식사를 하고 나면 인풋이 에너지가 들어가고 나면 에너지를 여러분들 소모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여러분들 에너지를 쓰지 않습니까? 이 인풋과 아웃풋의 비율이 맞지 않으면 여러분들 체지방이 늘어나고 건강이 그때부터 악화되기 시작합니다. 체지방이 많아진다는 것은 몸에 여러분들 만성염증을 키울 수 있는 원인을 여러분들이 계속 축적이 돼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건강한 삶을 위해서는 반드시 운동이 선행이 되어야 되고, 두 번째, 운동 이후에 여러분들 뭘 먹을 것이냐, 영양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쩌면 명이나 명약보다도 훨씬 중요한 것이 운동과 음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특별히 운동과 음식을 강조했는데 오늘 이제 청소년에 대해서 우리가 청소년 운동에 대해서 또 청소년 건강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요. 이 청소년들은 식욕이 강해가지고 운동하기보다는 먹는 양이 훨씬 더 많아지지 않습니까?
네네네,
그럴 때 그 먹는 양이 많아졌을 때 우리 인체에서 어떤 현상들이 좀 일어나는지 의학적으로 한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네, 이제 우리가 왕성한 청소년기에는 실제 많이 먹고 또 에너지를 많이 발산을 시킬 수 있고, 특히 청소년기는 성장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에 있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많이 먹는 것이 성장과 직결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그러나 많이 먹고 많이 앉아만 있으면 성장에도 나쁜 영향을 줄 것이고 오히려 성장을 저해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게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 성장판이라는 여러분 들어보셨지 않습니까? 그 성장판에 깨끗한 혈액이 공급이 될 때 성장이 굉장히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이 적당한 영양을 섭취를 하면서 여러분들이 운동을 꾸준하게 하는 것이 여러분 지금부터 습관을 들이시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특별히 청소년들이 지금 대부분 보면 밖에 나가서 뛰어놀거나 운동하는 시간보다는 앉아서 게임을 하거나 앉아있는 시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사실은 또 뭐 어떤 면에서는 또 학원도 가야 되고 해야 될 공부도 있고 이다 보면 또 스트레스를 상대적으로 더 많이 받는데 운동할 시간은 줄어들고 있는데요.
그렇죠.
원장님, 특별히 이 청소년에게 운동, 특히 건강 이런 건 어떤 의미가 있는지 의학적으로 한번 분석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요즘 청소년들이 저희들 이제 기성세대에서 쳐다보면 신체 활동이 너무 적어서 굉장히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고등학교까지 졸업할 때 여러분들 체육 시간도 굉장히 줄어들고 또 대학 와서도 늘 공부만 하던 게 습관이 되어 있다 보니 여러분들 밖에서 야외 활동하는 할 줄 아는 습관이 안 길러진 게 굉장히 안타깝게 제가 늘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결국은 운동은 여러분들 그 습관만 길러지면 누구나 할 수 있고 세 살 버릇 우리 여든 간다는 여러분 속담 아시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습관을 잘 들이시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 오늘. 그래서 운동은 어떠한 운동이든 다 좋습니다. 그리고 본인이 원하는 취향에 맞는 운동을 하시되 제가 주장하는 것은 꼭 근력 운동까지 병행을 하자 하는 것이 여러분들한테 오늘 꾸준하게 이번 시간을 통해서 원장 교수님과 방송을 하면서 근력 운동에 대한 중요성과 같이 제가 강조를 좀 할까 합니다.
네, 좋습니다. 사실 이 습관 들이기가 운동뿐만 아니라 공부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또 바른 생활도 마찬가지고 아까 말씀대로 3살 버릇 80살까지 간다고 말씀하셨는데 참 어렵지 않습니까?
네.
이게 사실은 이 알고 있으면서 특히 청소년기는 뭐라 그럴까요? 해야 될 일보다는 조금 더 순간적으로 편한 거, 조금 더 재밌는 걸 이렇게 선택할 수 있는데요. 뭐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아까 습관 말씀하셨는데 좀 쉽게 습관을 들일 수 있는 뭐 운동이랄까요? 이런 게 있으면 한번 좀 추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우리 학생들이 지금 같이 하는 놀이 문화가 많이 지금 여러분들이 좀 낯설 세대에 지금 여러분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SNS가 발달되어 있고 노트북, 또 휴대폰, 컴퓨터 게임 이런 데 여러분들 늘 노출되어 있고 혼자서 여러분들 휴대폰만 있으면 하루 종일 여러분 놀 수 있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네네.
요즘 그런 여러 시대에 살고 있다 보니 여러분들의 움직임이 점점 줄어들고 특히 운동을 여러분들 한참 해야 될 시기에 우리 사회적 관계를 굉장히 원활하게 만들어가는 그런 시간도 여러분 갖는 게 중요합니다. 혼자 있는 것보다 친구들과 팀 스포츠를 할 수 있으면 저는 제일 우선적으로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친한 친구들과 같이 팀 스포츠를 먼저 한번 해보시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가 팀 스포츠 중에 대표적으로 뭐 축구를 한다든지 농구를 한다든지 배구를 한다든지 이런 다양한 종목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한번 학교 내에서 동아리를 만들든지 우리 그렇게 해서 좀 활성화해 나가면 훨씬 대학생활도 여러분들도 결국은 인간관계가 원활해야 되는데 학창시절에 좋은 친구들을 많이 만들기 위해서 운동을 한번 활용해 보시기를 강력히 권고드리겠습니다.
아, 네, 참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사실은 원장님 또 이게 축구를 하거나 하면 팀을 만들려면 이게 여러 명이 있어야 되는데, 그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아, 제가 지금 원장님 말씀 드리면서 생각 드는 게, 아, 학교에 등교해가지고, 수업이 진행되기 전에 한 5분, 10분 걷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건 좀 어떻습니까?
아유, 그럼요. 예, 그럼요, 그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혼자서 하는데 여러분들이 익숙해져 있고 이러다 보니까 오히려 친구들과 같이 네트워킹을 형성을 해서 하는 운동이 좀 어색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운동은 습관이기 때문에 등교를 한 10분 전에 한다든지 20분, 30분 전에 해서 혼자 교정을 걷는다든지 또 조깅을 한다든지 좀 파워 워킹을 한다든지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그리고 운동이 습관이 되면 그 습관된 친구들과 만나서 팀 스포츠를 그 이후에 한번 진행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네. 네, 아니면 친한 친구하고 둘이서 걸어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이번 시간에는 특별히 이 청소년들의 운동이 왜 중요한가에 대한 언급을 해주셨는데, 우리 이 청소년들 이 유튜브를 한번 들으시고 반드시 혼자서도 좋고 둘이서도 좋고 여럿이 운동을 통해서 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습관 들이는 게 대단히 중요하니까 학교에 한 10분, 20분 와서 친한 친구하고 둘이서 걸어도 좋고 친한 친구가 여의치 않으면 혼자서라도 걷는 습관을 가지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감사합니다.